자, 완자 생명과학. 자, 백팔십구 페이지 십삼 번에서 십팔 번까지 해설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어떤 동물의 체세포 분열 과정에서 볼 수 있는 두 세포를 나타내는 것이다. 가와 나는 일 번 염색체만을 나타내었다. 일 번 염색체. 그러면 당연히 가와 나는 같은 일 번인데 이게 뭐가 되었을 때? 복제가 되었을 때의 모습이야. 그치? 그러면 가와 나의 염색체 수는 복제가 되더라도 염색체 수에는 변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 다음에 기역과 니은이 복제가 되어서 형성된 것이다. 기역과 니은이 복제가, 기역과 니은이 복제가 된 것이다. 자, 지금 얘는 누구 거야? 기역 자체 하나가 복제가 되어서 얘 하나를 만든 거지, 그지? 그러니까 기역, 니은이 틀렸지, 그지? 그 다음에 디귿과 리을은 항상 복제된 부분은 복사된 거니까 유전자 구성이 다 같고요. 그 다음에 체세포 분열이 진행되면 디귿과 리을은 분리되어 서로 다른 딸세포로 이동한다. 맞지요? 왜? 염색 분체의 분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부분이 요 부분이 반 잘리고 요 부분이 반 잘려서 얘가 일 번, 이 번이면 일 번, 이 번 각각 하나씩이, 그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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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서로 하나, 일, 이 같이 가져야 되지, 그지? 그래서 정답은 몇 번입니까? 정답은 어, 사 번이 되겠네, 그죠? 사 번. 자, 그림은 이제 염색체. 자, 이런 거 할 때 먼저 뭘 하라고 그랬지? 핵상 이엔 이퀄 이, 사, 육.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얘는 n equal 육이니까 이엔은 십이. 이렇게 되잖아, 그지? 자, 그래서 이엔은 육인 게 A래. 그럼 얘는 A고, 그럼 얘가 A면 얘는 B가 되겠지, 그지? 그럼 가는 A의 세포입니다. 틀린 내용 없고, A와 B가 핵상이 이엔일 때 여섯 개, 열두 개, 염색체 수가 다르지, 다른 종이지. 틀렸고. 자, B의 체세포 분열 중기에, 중기에 염색체 한 개당 염색 분체의 수는, 그럼 얘가 이엔일 때 몇 개였습니까? 이엔일 때 열두 개였는데, 그치? 어, 체세포 분열 중기면 일단 복제가 됐잖아, 그치? 곱하기 이를 해줘야 돼, 그치? 그러면 총 스물네 개가 돼야 됩니다. 맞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그 다음에 십오 번의 그림은 어떤 상동염색체의 염색, 어떤 사람의 상동염색체 한 쌍을 나타내는 것이다. 한 쌍이야, 그지? 뭐 예를 들면 얘가 부계에서 왔으면 얘는 모계에서 왔고, 여기가 large A large A 복제됐으니까 그럼 여기는 small a small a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럼 기역에는 대립유전자 small a가 있습니다. 맞고요. 디귿과 니은과 디귿은 뭔지 모르지만, 그지? 복제가 된 거잖아, 그지? 그지? 염색 분체는 복제가 됐으니까 무조건 같은 유전자가 존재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가와 나는 가와 나는 체세포 분열 시 분리가 된다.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자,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염색 분체의 분리, 체세포 분열할 때, 그지? 이렇게 나눠지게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그림은 염색체 구성이 정상인 사람 small a로부터 세포 가를 채취하여 핵형 분석 결과 자, 오 번 염색체에 존재하는 특정 유전자를 나타낸 것입니다. A의 성별은 무엇입니까? 여기를 보라고 그랬지? 크고 작고가 있으니까 얘는 엑스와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자. 그 다음에 가는, 가는 자, 체세포인지 생식세포인지, 그치? 뭐야, 쌍을 이루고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뭐가 됩니까? 체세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니은에 존재하는 대립유전자 두 가지를 쓰시고, 복제가 됐지, 그치? 그럼 D, 여기도 D, 여기 large, large, 그치? 그래서 small d와 large E, 근거는 뭐 복사가 된 거니까 복제됐을 때는 유전자 구성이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그림 가와나는 어떤 동물 수컷과 암컷의 체세포를 나타낸 것입니다. 자, 염색체와 유전자 순서 없이 나타냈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지금 뭘 물어보는 건지 볼까요? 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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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르네, 그지? 아, 그러면 얘는 일단 이엔 이퀄 육 플러스 엑스와이, 일단 수컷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성염색체니까 얘는 이엔 이퀄 육 플러스 엑스엑스, 그지? 요게 어, 이게 수컷, 얘가 암컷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성이지, 그지? 얘가 성이었습니다. 그러면 large A는 상염색체에 있다. 뭐 틀린 말 없고, B는 large B는 X염색체 위에 있습니다. 맞네요. 그 다음에 B와 D는 각각 다른 형질을 결정합니다. 맞지, 그지? 유전자 종류도 다른데.
그 다음에 D는 수컷에만 있는 Y니까 맞지, 그지? 그 다음에 나가 체세포 분열을 하면 large A와 small a는 서로 다른 딸 세포로 들어간다? 아니지, 그지? 체세포 분열을 하게 되면 지금 여기에 굳이 그림을 그리자면 요 이후에 자, 이렇게 large A, large A가 복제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small a, small a가 복제가 된 다음에 자, 이렇게 염색분체의 분리가 일어나서 이렇게 이렇게 각각 들어갑니다. 그래서 모세포 하나에서 두 개, 그러면 large A, small a 다 같이, 그지? 양쪽이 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오 번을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십팔 번 문제가 제일 어려운 문제잖아, 그지? 자, 이런 매칭하는 문제들 한번 눈여겨 봅시다. 어떻게 매칭을 하는지. 자, 그림은 같은 종. 어, 일단 같은 종이 힌트가 나왔네, 그지? 같은 종, 같은 종, 같은 종이라고 나와 있으면 좀 굵게 할게요. 자, 같은 종인 동물 일과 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나다라 두 개는 일의 세포이고 이런 거. 나머지 두 개는 이의 세포이다. 이 동물의 성염색체는 암컷이 엑스엑스, 수컷이 엑스와이다. 그 다음에 이 동물의 종의 특정 형질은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요게 또 문제를 푸는 실마리가 되겠네. 일은 그치. 그 다음에 이는 이렇게 돼 있네. 그치? 그럼 차이가 나는 부분이, 아, 여기는 small a, 여기는 small b라는 게 딱 보이지, 그지? 그죠? 유전자가. 자, 그러면 일, 이를 일단 매칭을 해봐야 되는데, 일은 일단은, 자, 일단 핵상부터 해보자. 가장 기본적인 폼이 핵상 n equal 삼, 얘도 핵상이 n equal 삼, 여기는 핵상이 이엔 equal, 자, 지금 뭐가 좀 다른 부분이 보입니까? 요거 보이네, 그지? 요거. 아, 그러면 사 플러스 엑스와이 수컷이 되겠네, 그지? 자, 요거 요거 보이고 요거 요거 같은 종이니까, 그지? 요게 일단 성염색체야, 그지? 그러면 이엔 equal 사 플러스 얘는 엑스엑스. 자, 그러면 우선 딱 보이는 게 뭐냐면 얘가 수컷, 얘가 암컷이야, 그지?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매칭을 해야 될 때 지금 얘가 small a가 있는 쪽은 뭐밖에 없습니까? 일밖에 없잖아, 그지? 일. 그 다음에 small b는 여기밖에 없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이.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봐야 될 게 무엇을 봐야 됩니까? 어, 일단 일 두 개, 이 두 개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 봐야 될 게, 음, 기역은 나와 있고, 어, 나와 있고, 성염색체 X 나와 있고. 자, 그러면 봅시다. 수컷, 수컷.
그러면 누구하고 누구하고 매칭이 될까요? 여기 암컷 요놈 요거 small a, 그 다음에 여기 여기에 오는 기역의 유전자는 뭐야? 그지? 이 번 거잖아. 그지? 이 번, 이 번, 이 번 거에 large B가 small b가 존재하면 얘와 얘가 짝이잖아. 그지? 얘는 뭐가 됩니까? large B가 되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또 맞춰줘야 될 내용이 어, 얘 일 번, 이 번. 누가 일 번이야? 그러면 얘 암컷 얘하고 누가 조합이 맞아? 얘하고 일치가 되잖아. 그치? 암컷, 성염색체, 수컷. 그럼 얘가 뭡니까? 일 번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몇 번이 되는 겁니까? 얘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기역은 large B이다. 기역은 large B. 여기 있잖아. 그지? 맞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수컷입니다. 그지? 요게 Y 염색체였으니까 수컷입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나와 라는, 나와 라는 일의 세포입니다. 매칭 맞지, 그지? 가와 다는 핵상이 어떻다? 가와 다는 N, E, N 핵상이 서로 다르다. 맞지, 그지? 그 다음에 어, 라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좋다고 그랬지. 라하고 가를 봅시다. 라는, 라는 지금 상염색체가 몇 개야? 사. X염색체는 엑스엑스니까 이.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는 핵상이 N이잖아. 그지? X, 핵상이 N인데 여기에서 큰 게 누구라고 얘기했어? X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큰 게 X니까 X염색체 하나, 그 다음에 상염색체는 N equal 삼이니까 이 이렇게 되네. 그지? 그러면 둘 다 똑같지. 그지? 크다가 아니고 같다라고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십팔 번까지 다 해설을 끝났는데, 자, 이런 문제를 풀 때 이제 좀 매칭하는 이런 훈련을 해야 돼. 그지? 근데 여기는 이제 유전자형이라는 게 하나 또 주어졌잖아. 그지? 유전자형. 그러면 이 일 그룹과 <clears throat> 이 그룹의 차이를 보면 small a가 있냐, small b가 있냐. 그지? 이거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매칭할 때 이제 암수, 그지? 암수 그 과정을 통해서 또 구별을 해도 되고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십팔 번 문항도 해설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